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렇게 찍고 그냥 바로 올립니다.
네, 당연하지. 어, 어,
발색이 너무 진하고 그 발색을 피려다 보니까 너무 넓어지는 거예요. 샵이랑 조금 차이가 샵의 선생님들 하시는 거 딱 보면은
네. 아티스트 분이랑 베이지크랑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인데 잘 쓰고 있거든요. 제가 컬러가 나온 거예요. 제가 직접 얼굴에 해보면서 할 건데
헤어스타일리스트 다혜입니다.
메이크업 아티스트예요.
메이크업 아티스트.
네. 좀 봄이고 해가지고 <gasps> new 컬러 두둥두둥!
이게 너무
우와, <gasps> 이건 딱 우리가 좋아하는 색. 이거 약간 샤넬의 얘네들 세 개로 new 컬러로 한번 제 얼굴에 해보면서 어떤 색깔이 잘 어울리는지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볼터치 위치도 나는 조금 그 선생님들 해줄 때랑 너무 다른 거예요. 근데 요즘에 이렇게 막 눈 밑부터 하는 거야. 썬번 메이크업인데 얘네 약간 이렇게 탄 것 같아가지고 막 여기서부터 이제 햇빛을 받으면 여기가 먼저 그르잖아요. 그래서 그런 메이크업이 트렌드인데 술 취한 사람 같은 거야. 웃었을 때 이렇게 광대뼈 튀어나오는 부분만 바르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했다가 이제 요즘에는 좀 이렇게 넓게 하는 것 같아서 막 따라해봤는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, 저는.
립밤 먼저 바르고.
아, 네. 기초 바르면서 립밤을 바르는 거지.
네, 저희는 항상 고객님들 오시면은 원래 바르려던 립스틱도 좀 더 이쁘게 돼요, 발색이.
네.
저는 베이지 톤에 그 스킨 톤에 어울려지는 그런 컬러라고 해가지고
베일부터. 네, 5번 플랫 화이트 컬러가,
우리나라 이제 스킨 톤에 샥 어울러지게 피부톤 정리를 할 수 있는 컬러라고 해서 일단 요걸로 먼저 저희
한번 해볼까요? 저한테 어울릴지 모르겠어요. 제일 예민한 게 돼지같이 나오네.
보통은 베이스를 먼저 바르고 포인트 컬러를 발라야 블러셔가 저희가 이제 실패를 하진 않아요.
네.
같은 제품이더라도 이렇게 손등에 덜어요.
<gasps> 아깝다.
살짝 아깝긴 하지만 네, 그래도 이제 이쁜 메이크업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적당히 찍고 싹싹싹 그냥 덜고 균일하게 이제 퍼프에도 묻었는지 보고.
아, 다 덜고, 아, 몰랐네.
터치는 눈동자에서 코 이렇게 만나는 가운데가 첫 터치예요. 그래서 저는 이걸 넓게 쓰면 또 넓어지니까 네, 이렇게 해서 먼저 톡 한번 찍어봐요.
좁게. <gasps>
네, 그리고 발색 한번 보고 여기서 먼저 앞쪽에 찍으면은 사랑스러워 보이고요. 살짝 광대로 이렇게 가면은 이제 분위기 있고 좀 성숙해 보이는데 이렇게 광대를 감싸더라도 코 밑으로는 떨어지면 안 돼요.
네, 네. 아, 스웨이, 저는 이 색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거.
너무 예쁜데요?
이게 훨씬 예쁘잖아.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왼쪽 컬러가 약간 쿨감이 조금 더 가미가 돼 있어서 내가 화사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왼쪽.
아, 오케이.
근데 나 잘 어울리게 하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 톤. 이 정도.
티 안 나게 좀 내추럴하게.
네.
왼쪽은
근데 이제 브러셔가 우리가 옛날에는 되게 매트한 이런 브러셔들 많이 썼잖아요. 근데 이거는 어떤 차이가 있어요?
일단 발색력이 크림 치크가 조금 더 발색력이 있고, 그리고 일단 마무리감에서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.
네. 그러니까 제가 혼자 해볼 테니까 베일이라는 컬러 톤도 한번 봅시다. 이게 좀 세면 이게 되게 많이 묻잖아요, 처음에. 그러면 처음에 립부터 발라요. 이거 조금만 묻혀놔, 이렇게. 근데 좀 심한데 이거? 내가 해도 되는 거야? 이거 너무 젊은데? 아니래 또? 너무 약간 어린 느낌인데? 그쵸?
근데 확실히 영한 색이긴 한 것 같아요.
영한 색이에요?
네.
그러니까. 근데 또 괜찮은데? 아니야? 아니래. 아니래.
<laughs> 원장님 혹시 아프세요?
표정에서 다 드러나. 아, 약간,
<laughs> 약간 여리여리한 거를 좀 어필할 때.
되게 좋게 얘기하는데 지금 병자 같아요.
<laughs> 네.
저 어떡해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어울린 사람 누구야?
있어요. 아주 하얗거나 아니면 베일 색깔을 쓰고 싶다 하시면 하얗잖아요. 여기 눈 밑 볼륨. 네. 저희가 썼을 때.
아, 부분적으로.
베일 컬러로 네, 살짝 요런데.
베일 컬러는 살짝 생기주. 아, 여기 요 눈 밑에만?
네.
요 세 가지 색깔 베리에이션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
그래서 저도 고객님들 할 때 잠 못 주무시고 왔다 하면은 여기를 컨실러로 하면 나중에 눈 다 끼거든요. 네, 그러면은
<gasps> 아, 크림 치크 같은 걸로 하는구나.
그쵸.
약간 촉촉하니까.
네. 그 썬번메이크업이 포인트가 약간 요런 베이지 톤에 살짝 웜한 걸로 요 콧잔등을 살짝.
그래, 그래. 콧잔등을 해주더라고. <gasps> 나 괜찮은 거야?
맞아요. 아, 오늘은 요렇게 가세요. <laughs> 왜 그래? 하면은 아, 이거 트렌디한 메이크업이야 라고 <laughs>
아니, 술 마셨어? 막 이러는 거 아니야?
또 있고요. 요즘은 여기까지예요. 그리고 코끝.
아, 죄송해요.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고 이거는 그냥 유튜브 촬영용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
<laughs> 촉촉하니까 피부에 부담 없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지울 때도 편하더라고요. 네.
그리고 사용했던 퍼프로 그쵸.
한번 눌러줘요. 이거 괜찮다.
아까
이게 너무 번떡번떡거려서 부끄럽더라고, 나는.
맞아.
스머징?
스머징.
스머징.
네. 저도 급할 때는 그냥 막 올려놓고 얘로 두드려요. 그냥 톡톡톡 바른 다음에 음파음파 해주시면 돼요.
끝! 썬번 메이크업인데 약간 술 취한 느낌 난다 그래서 숙취 메이크업이라고. 이 베이지크 제품들을 제가 이렇게 사용해 보면서 되게 느낌도 되게 좋고 뭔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색깔이 좀 한정이 되어 있다고 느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확실히 트렌드한 색깔이 이제 또 나오면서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 그래서 립밤 깔아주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느낌으로 볼터치랑 그다음에 립스틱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스프링 서머 트렌드 컬러니까 잘 활용하셔가지고 베이지크 제품 본인한테 맞는 걸로 잘 사용해보세요. 더 더 더 예뻐지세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플랫 화이트, 약간 베일이라는.